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태국 방콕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조금은 특이한 그러한 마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디자인이 특이하고 그리고 약간은 조금은 고풍스럽고 또 오래된 그러한 마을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2층으로 형성된 똑같이 지어진 그리고 똑같이 칠해진 그러한 건물이 자그마한 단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저 색깔이 코발트인가요? 정확한 색깔 명칭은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특이한 마을입니다. 잘만 관광 컨셉을 설정한다면은 관광지로서도 상당히 유명세를 떨칠 수 있는 그러한 마을 형태입니다. 중앙에 작은 공원이 있죠. 여기 마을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러한 입간판이 붙어 있는데요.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고 이러한 관계로 읽어보지 않았습니다. 사실 유적지나 이런 데 가면은 저런 것이 붙어 있으면은 그래도 남들보다는 잘 읽는 편인데 이번에는 그냥 패스했습니다. 마을에 아이들이 나와서 놀고 있습니다. 마을 자체가 굉장히 고즈넉하고 또 조용하고 깨끗했습니다. 상당히 분위기가 있는 그러한 동네입니다.
저기 삼거리에 나무가 많이 있는 그러한 집이 보이시죠? 저곳이 카페입니다. 제가 들어가 보지는 않았는데요. 밖에서 보니까 굉장히 내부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었고 분위기도 좋고 한 번쯤 이곳에 오시면은 들어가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잠시 쉬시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큰 건물이요. 공터와 마주보고 있는 건물인데요. 이 건물도 굉장히 잘 지어졌습니다. 저 앞에 우리 마을 아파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일 트럭이 와 있습니다. 마을 사람 몇몇이 나와서 과일을 사가고 있습니다. 이곳이 어디인가 하면은요, 싸우창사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옛날 춘향이가 그네 타던 그 그네와 비슷하게 생긴 커다란 그네가 있는 곳이 싸우창사입니다. 거기도 제가 몇 번 가봤는데요. 전에 유래를 한번 읽어본 것이 있는데 잊어먹었습니다. 아무튼 춘향이 커다란 그네입니다. 춘향이 그네터에서 가깝습니다. 저 건물이 빨간 십자가가 붙어 있는데요. 아무래도 적십자 건물인 것 같습니다. 그 싸우창사에서 춘향이 그네터를 구경하시고 그 앞에 있는 큰 절이 있습니다. 그 절도 구경하시고 그리고 그 절터를 따라서 돌아 나오시다 보면은 제가 나중에 필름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그곳에 그 불교 용품들만 파는 그러한 거리가 있습니다. 그것도 한번 쭉 오시면서 구경할 만한 곳입니다. 그 불교 용품 거리를 따라서 쭉 오시면은 이 마을이 나오는데요. 걸어서 한 10여 분 정도, 그 정도 걸립니다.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싸우창사, 사원, 그리고 불교용품 거리, 그리고 이 고즈넉한 마을, 이렇게 한꺼번에 구경하실 수 있고, 또 저 앞에 보이시는 노란색 건물이 있습니다. 커다란 건물인데요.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곳이 태국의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는 그러한 곳인 것 같습니다.
아주 아름답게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. 지금 여기 잠깐 오른쪽에 보시면은 한 가족이 길바닥에 나앉아 있습니다. 아마 홈리스 피플인 것 같은데요. 가족이 저렇게 한꺼번에 나앉아 있는 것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여기 이 건물 보이시죠? 이 건물이 태국의 국방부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건물이 크고 규모가 있고 아주 잘 지어졌습니다. 이 국방성과 지금 이 마을 사이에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저 개천이 제가 한번 먼저 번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저 개천에서 낚시를 하고 물고기를 굉장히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이 태국의 내무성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사거리에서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, 이 건물 뒤쪽이 방금 소개시켜 드린 그러한 고즈넉한 마을입니다. 분위기 있는 마을이고요. 지금 요 개천 다리가 보이시죠? 요 개천이 쭉 흐르고 있습니다. 도로를 따라서 다리를 건너편에 지금 조금 아까 보신 국방성 노란색 건물, 굉장히 규모가 크죠? 그리고 맞은쪽에 빨간색 건물도, 이것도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. 빨간색 건물이 있습니다. 요 개천 보이시죠? 여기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. 자, 이 건물들이, 이 태국의 건물들이 그냥 막 지어진 건물이 아니라 굉장히 규모 있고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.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가까이서 다시 한번 찍어봤는데요. 상당하죠? 대단합니다, 건물들이. 이곳에 오셔서 사진을 찍으셔도 좋은 배경이 될 것입니다. 저 앞에 길을 막아놨는데요. 저것이 태국 국왕이 서거를 해서 이 저 뒤쪽으로 애도하는 그러한 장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민들을 그쪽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이쪽은 통제를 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.
오시면은 낚시를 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이곳은 아까 보여드린 그 마을과 바로 옆에 그 마을과 똑같이 평행으로 난 도로입니다. 그 도로를 따라서 똑같은 집의 구조 형태로 그렇게 마을을 따라서 쭉 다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똑같은 건물 형태가. 오늘은 제가 사우창사와 그 앞에 사원을 구경하시고 또 불교용품 거리도 구경하시고 난 다음에 고즈넉한 마을도 구경하고 그리고 정부 건물도 구경할 수 있는 그러한 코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해주세요.